안녕하세요. 훈이삼촌의 영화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국가부도의 날입니다. 개봉일이 수요일이죠. 십일월 이십팔일인데 씨지브이에서 라이브톡이라 그래요. 스타 라이브톡이라 그래가지고 한 이틀 전 시사인은 아니고요. 미리 이제 영화를 보고 또 한 뭐 서울에 있는 뭐 압구정이나 영등포에 있는 씨지브이에 있는 상영관에 배우들이 직접 와요. 감독하고. 그래서 그 인터뷰, 인터뷰하고 하는 내용을 어, 생중계를 하는 거죠. 다른 극장들은. 그러니까 다른 극장들은 그 중계된 거를 라이브로 보는 거예요. 그, 그겁니다. 그러니까 영화 상영이 뭐 두 시간이다 그러면 뭐 한 시간 정도 더 볼 수 있는. 근데 대부분 또 나가시더라고. 그래서 스타 라이브 톡을 통해서 이틀 미리 봤습니다. 영화가 일단 무겁죠. 내용 자체가 뭐 즐겁고 뭐 신나는 날이 아니라 경제적인 어떤 주권을 뺏기는 그런 날이다. 아이엠에프라는 것이. 그 전에 뭐 아이엠에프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뭐, 뭐 경제 공부하시고 뭐 경제 쪽으로 뭐 금융 쪽으로 있는 분 말고는 그렇게 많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지금도 IMF 때보다 힘들다, IMF 때가 더 낫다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제 IMF 전에는 뭐예요? 뭐 보릿고개다 뭐다 뭐 어? 그때 뭐 이랬지 저랬지. 근데 이제 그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이제 경제가 어려워지거나 뭐 힘들다 그러면 아, IMF 때 정말 힘들었다, IMF 때보다 더 낫다, 뭐 못하다 이런 이제 그 기준이 되는 거죠. 그냥 그 정도로 IMF 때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저는 이제 IMF 때 군대 갔다 오고 나서죠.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몇 년 지나고 나서 이제 뻥 터졌어요. 난리 났었죠 그때. 그래서 백화점부터 해가지고 뭐 대기업들이 막 그냥 줄 부도나고요. 그래서 연일 막 은행에 뭐 난리 난 장면들 뉴스에서 막 했죠. 그래서 IMF, IMF 틀면 IMF 그랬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막 자살도 하시고 뭐 그러니까 이제 그때 자살률이 뭐 최고였고요. 그 다음에 이혼율, 그 다음에 실업자 수가 수백만이 길거리에 내앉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 이제 회사에서 과장님, 부장님 했던 분들이 이제 뭐 제과 제빵 배운다 그래가지고 아유 난리 났었어요. 그래서 뭐 사장님이 뭐 제과 제빵을 하시네, 뭐를 하네. 그래서 이제 기술을 배워야 되니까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뭐 금모으기 운동을 해서 뭐 그 뭐 애기 돌반지니 뭐니 다 꺼집어내서 했는데 이 영화를 보면 에, 금모으기를 해서 한 이십이억 정도? 이십이억 달러입니까? 이억 달러입니까? 아무튼 뭐 그래서 그걸 또 기업들에게 지원을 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저는 이제 좀 걱정을 했어요. 이것을 어떻게 표현을 할까? 그러니까 IMF라는 부분도의 경제적인 부분이잖아요. 뭐 경제적인 전문적인 것도 나오고 경제에 대한 이런 어떤 이런 것들을 싫어하시는 젊은 세대들은 또 이거 이 영화를 어떻게 바라볼까? 이런 영화들이 흥행하기가 참 어렵거든요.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이제 영화를 보고 나서 이제 느낀 것은, 영화는 일단 잘 빠졌어요. 저는 사실은 좀 흥미진진하게 봤고, 요런 부분을 어떻게 했을까라고 조금 이제 걱정을 한 부분들이 잘 넘어갔어, 나름대로. 어, 그래서 그 당시에 IMF도 상황을 잘 표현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한, 어, 주인공 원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부, 그 분야, 그 시대 IMF 때 그 분야에서 그 대표적인 부분들, 그 대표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이제 부분적으로 해가지고, 아, 그때 이제 요, 요런 분들은 요런 영향이 있었고, 또 요런 사람들은 또 요런 영향이 있었구나라는 거를 이제, 어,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는데, 이제 가장 이제 대조적인 것이 이제 허준호 배우라는 분이 했던 갑수역이에요. 중소기업 사장, 사장님이시고, 뭔가 이제 근면성실, 뭐 살아가려고 이제 집, 애들 키우고, 그냥 평범한 우리들의 가장 아, 아바, 아빠의 모습인 거죠. 그래서 열심히 하고 정직하게 하는 분, 그 사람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었지. 뭐 도산하고 뭐 어음 끊고 해가지고 뭐 납품업체가 연기가 되고 거기에 연결된 분들이 막 자살해서 죽고, 본인도 너무 힘들어하고 그 아파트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 그거 다 급매로 내놔야 되고 막 그러니까 그냥 하루아침에 그 어음이 휴지 조각이 돼버리고, 어? 그냥 망해버리는 거잖아요. 부도가 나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아버지들이 얼마나 많은 가슴을 저기 그냥 피눈물 흘렸겠지. 뼈를 깎는 그 아픔들이 있었을까라는 생각들이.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제 허준호라는 그 배우를 통해서 그거를 좀 묘사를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뭐 그 다는 모르겠죠. 그러나 이제 어느 일정 부분, 아, 그 당시 저렇게 너무 이제 힘들었겠다. 고통스러운 나날이었겠다. 예. 뭐 아직까지도 그 후유증에서 시달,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김혜수와 조우진의 이제 대결 구도가 있죠. 근데 김혜수라는 건 한시현이라는 그 한국은행 통화정책팀장입니다. 이, 이 팀장, 통화정책팀장 김혜수라는 배우가 사실 이제 미리 이제 알게 되죠. 위기를 알아요. 왜, 왜냐면 딱 알지. 왜냐면 저, 저기 외국 투자가들이 돈을 다 빼가잖아. 예. 외국 투자의 그 투자 자본들이 다 빠져나간다라는 것은 뭐겠습니까? 우리나라에 문제가 이, 생기고 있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돈을 다시 갚, 못 갚겠다. 갚을 능력이 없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얽히면서 급물살을 타는 거죠. 막으려고 해요. 어떻게든.
그런데 이제 그 재정국 차관이라는 조우진이라는 정말 지금으로 따지면은 뭐 이완용이 같은 놈이야. 예, 나라를 뭐 나라가 어떻게 됐든 국민들이 어떻게 됐든 자기 식으로 판을 짜고 싶은 아주 교활한 인물이죠. 자기만 자기 어떤 기득권들을 위한 새 판을 짜고 싶은 거죠. 자기 위주로. 그래서 IMF를 도용하자고 합니다. 근데 IMF라는 것이 어떤 겁니까? 완전히 우리의 경제적인 자주권을 넘기는 거예요. 경제의 주체권을 IMF에 맡겨서 IMF가 하자는 대로 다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돈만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나라의 뭐 감나라 대추나라 이제 뭐, 뭐 싫어 뭐 얼마큼 잘라내라. 예, 예. 노동자들에 대한 어떤 이런 것들 다 이제 뭐 우리가 협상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협상 카드에 내놓죠. 그건 뭐 완전 배짱 튕기는 거죠. 어. 그 IMF 총재 역할을 뱅상 카셀이라는 배우가 합니다. 그래서 참 의외예요. 어, 예, 이제 우리가 외국 영화에, 헐리우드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배우들이 이제 우리나라 영화의 얼굴들 잠깐 조금씩 조금씩 드미, 드러내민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나 우리나라 이제 어떤 문화나 영화나 이런 것들이 해외에서 인정받으니까 외국 배우들도 아, 나와도 뭐 괜찮겠다, 수준이 어느 정도 됐다라는 거겠죠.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근데 이제 여기서 가장 이제 저는 사실 가장 재밌었던 캐릭터가 이제 유아인이에요. 윤정학이라는 이제 금융 쪽에 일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빨리 알지. 증권 쪽에 있었다 보니까 아, 이게 우리나라가 이게 위기가 왔구나. 이, 이런 내 계산대로라면 이게 한 일주일 정도에는 이 나라가 망하겠구나. 아, 그래. 난 이거, 이것이 곧 나에겐 찬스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막 그 회사를 관둬요. 그리고 이제 투자가들, 그 전에 이제 증권회사에서 자기가 미, 이제 수익 좀 챙겨줬던 그런 분들, 고객들을 불러.
우리나라가 드디어 오늘 경제 선진국 그룹 OECD.
그리고 자기 프레젠트를 합니다. 나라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으니 줄도산이 되고 어 어려워진다. 우리는 이때 어, 이 기회를 노려야 된다.
약 사람 팔십오 퍼센트가 나는 중산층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 무슨 나라가 망하냐. 왜냐면 그 당시 배, 배경이 뭐냐면 OECD 우리가 이제 가입이 됐거든. 선진국으로 가는 지, 어, 어떤 이제 한, 한 걸음을 한 거죠. 그리고 뭐, 뭐 수출도 잘 되지 뭐지 뭐 잘 나갈 때입니다. 막 샴페인을 터트릴 때입니다. 그런, 그러니까 나라가 갑자기 망한다. 어, 그러니 뭐 사람들이 뭐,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다 그러고 다 도망가는데, 거기에 이제 몇몇 에, 이제 사람들이 에, 나와서 유아인의 말을 듣고 그 따라갑니다.
우선 경제부처 실무자들 소집해가세요. 제 계산이 맞다면 대한민국 국가부도까지 남은 시간은
예, 그의 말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완전 이제 그 경제계 노스트라다무스가 되는 거야, 유아인이. 그래서 이제 그 당시 IMF 때요, 뭐 다 뭐 자살도 하고 술 소비량 늘고 뭐 가정 파탄되고 뭐 난리가 났죠.
최대한 빨리 국민들에게 공시해야 합니다.
다 뭐 여기도 망하고 저기도 망하고 뭐 망하는데 천지지.
이렇게 감추기만 하다가 나중에 해결.
잘 된다는 건 없어. 근데 그때 현찰 보유하고 있고 그것을 준비한 사람들은 어떻게 됐느냐?
그때 그냥 당한 사람이 어쩝니까?
예, 그냥 막 헐값에 나오는 아파트 건물 뭐 다 샀지, 사들인 거지. 아, 한 채 살 돈으로 뭐, 뭐 세 채, 네 채 살 수 있는 거니까 뭐 그냥 다 사들이는 거야. 그래서 이제 IMF 때 떼돈 번 사람들이 많아요. 그때 뭐 망한 사람도 많지만은 괴로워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들이 괴로워할 때 웃고 정말 축배를 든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참 세상에 공평할까요? 이런 걸 보게 되면 경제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면 안 돼. 그냥 어, 눈 뜨고 코 벤다는 얘기가 이게 맞는 겁니다. 그냥 그때 <coughs> 저도 느껴요.
아이엠에프는 안 됩니다.
IMF 절대 안 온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경제 괜찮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다음날 망했어. IMF 왔어. 그냥 철저하게 속여. 국민들을 속인 거야. 정직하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 한시현이라는 한국은행 통화정책팀장인 김혜수가 어, 이걸 알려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그 재정국 차관이라는 조우진이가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을 위기로부터 구할 수 있었으나 막질 못했지. 이 영화가 주는 울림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부도의 날은 전 보셨으면 좋겠어. 이걸 보면서. 왜냐하면 이게 아이엠에프가 과거다. 아, 옛날에 그랬다. 이게 아닙니다. 지금 사실은 우리나라 경제가 어떻습니까? 아이엠에프보다 더 힘들다라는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아이엠에프보다 왜 힘들까 지금이? 그때는 기업들이 망했어. 쉽게 얘기해서 꾼 돈을 못 막았다고 기업들이. 이 주민들이 많이 이제 대출을 받았단 말이야. 그 한 집 건너 한, 한 집 대출이잖아요. 전세 때문에 대출 받아, 집장만 하려고 몇 억씩 대출 받아, 몇 억씩 대출 안 받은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들어. 내 대출로 다 뭐하고 뭐하고 생활비하고 가게도 대출 받아서 그 자영업자들 가계 대출만 어마어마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어, 주택담보로 해가지고 그, 어, 가계대출가 벌써 천오백조가 넘었어요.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그, 그 거품이 뭐 우리나라는 뭐 일본의 버블 경기하고는 또 틀리다, 뭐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고는 또 틀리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언젠가 낀 부, 그 거품은 빠지게 마련이거든요. 근데 그 빠져가는 거품에 또 대출을 유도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대출로 집을 장만했단 말이야. 그, 그것이 그 대출액이 지금 사상 최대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거기다 또 제이 금융권으로 해가지고 사채까지 다 포함하면 이거는 뭐 얼마인지 뭐 감도 안 오는 거죠.
그럼 빚을 끌어당겨서 만든 것들이 그것이 만약에 금리라도 오르고 세계 경제가 어렵다 그러면은 그 뭘 어떻게 갚겠다는 거야.
많은 세대들에게 물론 기억은 다를지라도 음, 굉장히 의미 있는 영화라고 나라의 불행의 아니
아니 내가 일이라도 열심히 해서 월급이라도 타서 그걸로 뭐 대출금을 갚는다고 하지만 일자리가 없어지게 되면 뭘로 갚겠냐는 거지. 아, 그러니까 저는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 이 부동산 거품도 심하게 빠질 것 같습니다.
어, 자신이 가진 사람이 있다는
그리고 그에 대한 어 이제, 이제 저금리 시대에서 고금리 시대로 바뀌는 시대의 시점이다.
그 어려운 시기를 다른 여러 인물들을 통해서 헤쳐나가고 있는 자태를 한번 내밀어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그럼 이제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느냐? 부동산 거품 빠지지. 예? 그 실업자는 더 늘어날 거고 기업들도 또 어려워지게 되고, 그럼 내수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기 디플레이션 현상이 심하게 오겠죠.
연기 잘하는 분들과 진정성
그러니까 장기 불황에서 점점 더 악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경제에 동맥경화가 걸리게 되는 거예요.
위기를 그 누구보다도 일찍 파악하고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했던 훨씬 구체적인
네, 국가부도의 날입니다. 국가부도의 날, 어, 그 김혜수, 유아인, 뭐 이런 어떤 같이 이제 만나는 씬은 없어요.
같은 사람이 좀 더 많았다면
어, 각자 다른 그 IMF 상황에서 벌어지는 상황이
과연 우리가 그런 불행을 겪었을까?
굉장히 또 노력형
틀리죠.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그러니까 그 배우들이
And I can see that what she does in front of the camera is believable.
자연스러웠다는 거죠.
So, I mean, it's a pleasure to, to work with.
예, 그 부분에서. 그래서 어, 실제로 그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IMF 그 시절의 모습을 우리가 어, 정말
한국이 세계 십일 위의 경제 규모와
진정하게 인해서 자신의 인생을 한번 바꿔보려고 하는 그런 영화.
타임머신을 타고 들어간 것 같은 느낌. 아, 그래서 우리가 그냥 뉴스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그 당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땠을까, 그거에 정말 직격탄을 받은 사람들, 또 그거를 알, 미리 알고 있었던 사람들, 또 그거를
속을 벗어난 표현 방식들을 계속 찾아가려고 오랜 시간을 어느
여전히 강한 기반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협력도
역용해서 자기 부를 창출하려는 사람들, 그거를, 음, 그거를 찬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어, 여러 그 캐릭터들이 나옵니다.
최선을 다 커뮤니케이션 하려고 노력하는
근데 그 캐릭터들이
그 당시 한국 사회 아버지들의 모습, 가족과 회사를 지키기 위해서 모든 걸 다 쏟아붓는
어, 살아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이제 제목이 보게 되면 참
노력하시는 모습을
OECD 가입과
그렇죠. 어, 이게 썩 좋은 제목은 아니야.
보면 묵상하게 여러 번
어, 임팩트하긴 하지만은, 아니 나라가 망했, 망한 날이라는데, 응?
영화를 했었습니다.
이게 가슴 아픈 거죠, 제목부터가. 그 뭐 다른 나라입니까? 우리나라죠? 그, 그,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이게 영화라다, 영화라고 느끼기보다는 그냥 다큐멘터리의 그냥 배우들이 대역을 한
대적하는 정보용어 준비를 했어요. 했었고요. 신념을 넘치는 것이고 그 신념이 드러나는
정말 많이 자극이 됐고 작품 하나로 모아지는 에너지를 어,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정말 좋은 배우라는 생각이 들었고
느낌? 아, 실제 있었던 얘기였고요. 거기에 약간의 이제, 이제 어떤 가상의 인물들을 좀 넣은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 그랬잖아요.
나는 중산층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저희가 그 주권을 완전히 넘겨버린 거죠. 아이엠에프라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거의 정말 날강도 같은 놈들이죠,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존재감이 있어야 되는 인물인 것
그런 곳에 에, 우리가 그냥 송두리째 던져준 거지.
All these things together made that adventure impossible to say, to refuse.
우리 몸을 그냥 갖다 넣어준 거야.
So actually, I've learned a lot
우리 먹어, 먹어버려. 뭐 이런 식으로.
through this.
예, 가슴 아픈 일이죠. 그것을 생생하게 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저는 이, 이 영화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일단 최대한 빨리
그래서 어렵게 나오진 않아요, 영화가. 예, 영화관을 쉽게 풀이를 했고요. 어, 그래서 뭐 경제에 대해서 난 관심이 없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하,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뭐, 어, 뭐 영화를 보는 데 있어서 뭐 경제 공부를 하고 볼 필요도 없고, 영화는 친절한 영화입니다. 그래서 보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근데 거기에 그 당시에 살았던 분들, 그다음에 어느 정도 경제를 이해하시는 분들이 보면 더 어, 재밌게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리고 영화가 전체적으로 안타깝지. 안타깝고 답답하고, 어, 그리고 그 재정국 차관 웬 그 대기업 그 이 세로 나오는, 그러니까 그냥 그 다음에 IMF 총재라든지 그냥 세트로 때리고 싶죠. 그러니까 영화가 막 사, 뭐 마동석 영화처럼 시원한 사이다는 없습니다. 답답합니다. 예. 그리고 먹먹하지. 예. 그리고 국민들을 완전 다 속인 거잖아요. 그리고 뭣도 모르고 그냥 하루아침에 내가 왜 망했는지, 그리고 또 왜 이런 IMF가 왔는지도 모른 채 그냥 어려움을 당한 거잖아.
이라는 배우가 가진 고유의 강렬함이라는 거는.
그래서 이제 언론에서는 국민들이 사제, 어, 사치가 심해서 IMF가 왔다, 이렇게 그냥 돌려버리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나라 경제나 어떤 금융 시스템이나 모든 기업들이 하는 행태가 완전히 그, 어, 좀 보수적이고, 어, 그 구닥다리 이 시, 시스템으로 막 어음을 막 끊고, 그러니까 어떤, 어, 좀 후진국적인 시스템이었다라는 거죠.
한 시간 안에 사람이 침체일로에 있는 우리 경제가 이제 회복세에 네, 평범한 욕망을 톤을 다 달리하려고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나오는 것들의 그 이제 부작용들이 이제 생긴 건데, 그거를 다 국민들 탓으로 돌려버리는 거지.
청백까지 저희가 필요한 거는 카메라가 과거에 연기하는 기술적인 문제나 기술적인 문제를 삼고 싶지 않아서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정치인들 또 경제를 제대로 읽지 못하고, 어, 무능력한, 그리고 자기 이득만을 챙기려는 공무원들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이제
최대한 구십칠 년 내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박물관으로 쓰고 있는 건물을 바로 찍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썩은 거지. 부패되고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이 없었다. 있었다 한들 그 힘이 미미했다.
동부지방법원
잔치는
그래서 그 역을 이제 김혜수가 역을 했는데 답답하죠.
공간을
근데 그의 힘이 미약하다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안타깝고 답답하고 짜, 좀 뭔가 우울하고 뭐, 뭐 결과는 뻔하잖아요.
정확히 브리핑하다가 우리 업소 하나하나
IMF를 받아들여서 어, 국가부도 낮고 구조조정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직장에서 잘리게 됐고 비정규직이 넘쳐나게 됐고 아이엠에프들이 원하는
적자로 보이면 안 된다라고 때문에
이겐가?
부분에 있어서 어, 구조조정이 다 됐으니까 뭐 은행이나 이런 우리나라 기업들이 헐값에 외국, 외국 자본에 의해서 다 이제 사들이게 된 거죠.
I guess this is a movie that might tell you the insight of What happened those years?
이 영화를 저는 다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르면 당합니다. 국민들이 모르면 당해요. 알아야 돼. 그냥 뭐 이게 어, 이런 게 영화로라도 어, 영화로 이렇게 쉽게 푼, 풀었을 때 좀 보시고, 경제라는 게 뭔가, 또 우리나라는 어떤 상황인가, 지금 놓인 상황은 어떻고, 또 이 상황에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어떻게 또 제이, 제삼의 경제적인 위기가 왔을 때 어떻게 극복해야 돼. 국민들이 깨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언론들은 이 영화를 보고 알겠지만 믿을 수가 없어요. 언론은 여기저기 눈치를 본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진실된 에, 보도를 하기가 어려워. 언론만 믿다가 그냥 당한 거 아니에요. 아이엠에프라는 게 이중 삼중으로도 충격이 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영화는 어, 아무도 믿지 말라고 그럽니다. 나중에는 어, 자기 자신만을 <laughs> 믿으라고 그래요. 물론 그때보다는 지금이야 뭐 언론을 엔 뭐 해외 어, 뭐 그건 기사나 이런 것도 쉽게 우리가 영어를 몰라도 번역을 대, 되어서 이제 해서 볼 수가 있으니까, 아무리 뭐 언론에서 이제 뭐 속인다 해도 한계가 있잖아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늦, 늦추면 안 되는 거, 긴장이라는 것이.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IMF 때보다 더 힘든 가계부채, 부동산 거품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 영화는 다시 또 그 위기를 어떻게 우리가 정신 차려서 극복해, 어떻게 극복해야 할 건가에 대한 또 질문을 던져요. 그러니까 끝난 게 아니야. 아, IMF 옛날에 그랬구나. 아, 끝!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제이, 제삼의 아이엠에프는 올 수 있습니다. 어쩜 보면 아이엠에프보다 더 심각한 경제 위기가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저는 좀 더 우리가 경제를 몰랐다면 이제 지금이라도 이 영화를 보면서 배우면 되지, 공부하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국가부도의 날은 가슴 아픈 마음으로 봤습니다. 예, 이건 뭐 단순히 재미있다 재미없다라기보다는 봐야 될 영화다. 왜 아이엠에프가 터졌는가? 왜 그때 막을 수 없었는가? 왜 꼭 IMF 외에는 답이 없었는가? 아니었죠. 많은 방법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이엠에프로 어, 갈 수밖에 없었던 어, 그 분위기. 그래서 저는 참 쉽게, 그리고 또 재미지게 영화적 어, 재미도 있고, 또 그 당시 시대적 배경도 잘 얘기를 어, 버무려 가지고 우리 먹기 좋게 요리를 잘한 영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물론 뭐 영화적인 부분에서 봐서 뭐 아카데미니 뭐 이런 어떤 어, 마스터피스급의 그런 완벽한 영화라고 하기는 그래요. 그러나 이 영화가 주는 메시지가 좋다 이거야. 그리고 나름 이런 영화들은 또 어렵고 이해하기 힘들고 이러지만 잘 풀어나갔어요.
네, 그래서 저는 볼만하다. 그리고 나름 잘 빠진 영화다. 국가부도의 날이. 어, 뭐, 어디 산으로 빠지거나, 어, 뭐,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나오거나, 뭐, 영웅주의가 나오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러나 좀 이제 단점은 뭐냐면, 가슴 아프다는 거야. <laughs> 좀 답답하다는 거죠. 예, 예, 이런 부분들. 예, 가뜩이나 경기가 어려운데 더 우울해질 수 있다. 뭐, 이런 부작용을 감수할 수 있다면, 충분히 영화는 볼 수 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이 영화를 통해서 좀 더 긴장의 끈을 늦추지 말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볼만합니다. 국가부도의 날 주말에 충분히 볼 수, 보실 수 있는 영화예요. 어, 어, 티켓값이 아깝지 않을 겁니다. 아무튼 국가부도의 날이었습니다. 훈이삼촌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